You're not 17 anymore.
안녕하세요. 평택 골목탐험대 박유진입니다. 여러분은 예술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먼저 어렵다는 생각이 먼저 들곤 하지요. 하지만 오늘 찾아갈 평택에 위치한 art camp를 찾아가신다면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찾아갈 수 있는, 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예술 창작 공간 art camp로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art camp는 지난 2013년 개관한 팽성읍 안정리의 문화예술 커뮤니티 공간인데요. 팽성예술창작 공간은 평택시와 경기문화재단이 함께 추진하는 평택 K6 미군기지 주변 마을 재생 프로젝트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예술가들과 주민들이 함께 어울리며 문화를 이야기하는 소중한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답니다. 다양하고 맛있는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이곳은 art camp 1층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북카페 형식으로 되어 있어 음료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책들도 함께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곳의 가장 특이한 점은 바로 이 카페가 지역 주민들이 함께 운영하는 곳이라는 겁니다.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함께 소통하고 화합의 장을 만들어가는 곳인데요. 이곳 분위기 참 좋죠잉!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art camp는 다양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1층에는 축 터진 치킨 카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건강차 건강음식 뽐내기, 가족 연인의 쿠킹 클래스 교육, 다문화 푸드 나눔 파티와 바리스타 창업 교육 등의 다양한 교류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또 어르신들이 쉬어갈 수 있는 휴식 공간도 넉넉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오픈 갤러리, 공방, 회의실, 연습실 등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과 더불어 팽성상인 CEO 수업, 생활 영어교실, 마을인 문학 세미나, 생활 한글 예절 교육 등 다양한 예술적 체험과 역량 강화를 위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답니다. 3층에 마련된 너른 옥상은 주민들과 텃밭을 가꾸는 공간입니다. 네, 주변 어느 곳을 둘러봐도 예술 공간인데요. art camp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2013년 사업을 시작한 art camp는 지난 4년간 팽성읍과 안정리 주민들을 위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역 주민들뿐 아니라 같이 거주하시는 주한미군 가족들도 함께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연중 한 개의 축제와 8개의 공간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 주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우선 두 가지를 꼽고 싶은데요. 안정맞춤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을 브랜드를 개발해서 마을의 어떤 문화를 통해서 경제를 살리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취지인데요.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셔서 지금까지 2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팽성 시스타를 꼽고 있습니다. 치어리딩 그룹인데요. 50세 이상의 마을 어르신들이 모여서 젊은이들이 할 수 있는 치어리딩을 함으로써 본인들의 건강의 어떤 발전뿐 아니라 어떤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큰 몫을 하고 있는 인기 프로그램입니다.
팽성읍 주민들을 위한 공간이니만큼 주민들에게 우선적으로 공간 대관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화나 직접 방문의 경로로 대관 신청서만 작성하면 누구나 2층의 공간을 대여할 수도 있답니다. 오늘 art camp에서는 안정맞춤 재봉 워크숍과 시니어 바리스타 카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모임이 이루어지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내부 프로그램 이외에도 주민과 함께하는 신나는 행사도 가득한데요. 각종 프리마켓과 체험 프로그램으로 인기가 높은 마토 예술제, 개인, 가족, 친구 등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코스튬 플레이 페스티벌 등의 작은 축제들은 주민들의 삶에 생기까지 더해주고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기 어렵고 부담스러운 예술이 아니라 삶의 생기를 더해주고 다양한 문화를 선도하는 팽성 예술창작공간 art camp! 누구나 두 팔 벌려 환영하는 art camp로 다 함께 놀러오세요.
You're not 17 anymore.